안녕하세요. 공주농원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가을 하늘이에요. 정말로. 아침에는 산산한데 햇볕이 지금 온실 속에 있는데 햇빛이 너무너무 뜨겁습니다. 제가 어제는 꽃 구경 갔다 왔어요. 해바라기랑 뭐 핑크뮬리하고 또 뭐더라 코스모스하고, 제가 코스모스를 진짜 좋아하는데 코스모스랑 보고 아주 행복하게 잘 놀고 이러고 잘 먹고 왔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도 어떻게 가을 구경, 가을 나들이 좀 다니고 계신가요? 지금 저는 이 봄개발이에요. 이거 보이는 게 빨간 봄개발, 핑크랑 섞인 건데 이게 지금 이 상태라서 제가 핑크 입장하고 잘 구별이 안 되네. 근데 지금 요, 요 화분 기억하실 거예요. 근데 요즘 제가 막 한참 일할 철이거든요. 날씨적으로. 그래서 가, 막 뽑아가지고 일을 하다 생각하니까 아우, 이렇게 시들은 거 뽑을 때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영상을 찍어야지, 이 생각이 또 드는 거예요. 막 일하다 보면 그 생각을 미처 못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거, 요것도 시들시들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청화분이 삼 년 만에 제가 분갈이 한 거고요. 음, 원래 했으면 올 봄에 꽃 보고 했으면 좋았을 뻔했어요. 근데 제가 게으름을 떨은 거죠. 그래서 얘도 시들시들해서 이 아이도 지금 뽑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거 뽑아보면요, 뿌리 별로 없어요. 이렇게 그냥 뽑으면 그냥 뽑혀요. 이게 지금 시들시들 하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한쪽, 한쪽 가닥은 뿌리 저쪽이 늘어, 늘, 늘어져서 흔들흔들 하는 거는 뿌리가 활착이 제대로 된 거고요. 요, 요쪽은 뿌리가 시원찮은 거예요. 이렇게 보면은요. 지금 이거 하고 저 이쪽 뒤에 거 이렇게 다 시들은 것들은 거의 다 이제 죽다시피 한 거죠. 뒤에 숨어서 못 봤어요. 이렇게 그냥 딱 뿌, 뿌리 한 톨도 없이 그냥 나오잖아요. 그리고 지금 요것도 얘는 지금 한 덩어리예요. 한 덩어리인데 어우, 얘는 그래도 뿌리가 있어요. 실해요. 이렇게 풀들도 많이 있고 같이 덩달아서 같이 아주 잘 크고 있네요. 잘 크고 있는데 요 아이 이제 분갈이 하면은 내년 봄에 꽃 엄청 실하게 볼 거예요. 지금 보면은 이렇게 넌실넌실한 거는 뿌리가 살아있는 거고요. 이쪽, 이쪽 짧은 쪽은 이제 뿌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요 아이는 이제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면서 하려고 이렇게 해서 이제 이 화분도 다 뽑았어요. 이렇게 이 화분도 뽑고 여기는 이 뒤에 화분도 제가 뽑을까 말까 이렇게 위에 지금 이렇게 새싹 올라, 새싹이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뽑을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이랍니다. 아마 제 성격상으로는 이렇게 뽑을까 말까 하면은 뽑을 거예요. 근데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거를 지금 손질하는 방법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 제가 이제 이렇게 뽑은 거를 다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 이렇게 시들시들해요. 시들시들하고 또 좀 더 시들은 거, 누런 이파리까지 하려고 더 시들은 거. 그래도 뿌리까지 아예 다 이 뿌리가 여기 중간까지 이렇게 놓고 있어요. 제가 늘 얘기하죠. 한 마디 두 마디 이후에서 이렇게 뿌리가 내리고 있고요. 여기까지는 이 뿌리가 다 상해서 이렇게 뚝뚝 끊어져요. 이렇게.
그래서 저 이렇게 끊어가지고 죽으면 죽고 살면 살고 그러는데 제가 조금 기울음을 떨은 거죠. 이렇게 누래질 때까지. 사실은 얘는 못 봤어요. 뒤에 싱싱한 것들 사이에 나온 거라서 얘는 제가 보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누래질 때까지. 이럴 때는 이제 과감하게 이 이제 양분이 위에까지 올라가는 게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다 띄워주고 조금만 남겨주는 거예요. 이렇게 한 이파리 이런 것들은 다 띄워주고 이렇게. 이거는 지금 봄개발 빨강이랍니다. 제가 이거 핑크랑 같이 섞어 있었는데 이렇게 빨강 이렇게 다 띄어서 이렇게 할 거예요. 이렇게 이게 아예 시들은 거는 얘네들 물 빨아 올리기 잘하라고 다 띄워줄 거예요. 이렇게 지금 이게 이쪽에 한 하나분 뽑아온 거라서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많은데 이제 요거를 제가 띄어서 이제 다 할 거예요. 이렇게 싱싱한 것도 있고 지금 제일 안 싱싱한 거 위주로 먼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계속 하다 보면 영상이 너무 길으니까 이렇게 밑에 다 뿌리가 상했어요. 이렇게 이거 이렇게 하고 이게 기르니까 그냥 과감하게 여기 저는 이렇게 뛸 거예요. 여기 썩지는 않았는데 띄어서 이 마디 말, 요 마디 말고요. 요거 요거 마디 말고 한 마디 더 여기까지 흙으로 묻어줄 거예요. 그러면서 이 기운 없는 아이들 있죠. 이렇게 많이 다 왜 우리 구독자님들 뭐 외목대로 키워요 막 이럴 때 이럴 때 이제 그런 작업을 하면 좋아요. 이렇게 시들었을 때 이렇게 시들었을 때 여기 위에까지 이렇게 두 마디 세 마디 잘라서 저는 이제 요거는 지금 빨간 그 봄개발이 없는 관계로 요거는 다 삽목해서 내년 봄에 여러분들이 찾으실 때 여러분한테 이제 판매하려고 이제 이렇게 요렇게 요런 것들을 다 따서 버리고요. 이렇게 싱싱한 거는 다 삽목할 거예요. 이렇게 삽목. 이렇게 이렇게 다 솎아주는 거예요. 솎아주면서 이렇게 짧은 싹 붙어 있죠. 짧은 싹. 요런 것들은 이렇게 다 띄워줄 거예요. 요렇게 해서 이제 이게 봄개발 다 할 거거든요. 지금 봄개발이 아유 없어서 여러분들이 찾으시는 분은 많은데 농가도 이거 해보니까 잘 죽어서 안 난 것 같아요. 이렇게 이런 거는 못 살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위에 순만 띄어서 과감하게 이제 버리고 순만 따, 따로 할 거예요. 순만. 순만 모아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이런 것도 이 밑에 이렇게 잔가지는 다 뛸 거예요. 잠시만요. 제가 저기 잠깐 갔다 오겠습니다. 제가 가서 가위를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손으로 뛸라니까 잘 안 떨어져서 그냥 이렇게 과감하게 띄어도 이만큼 사이즈 큰 거예요. 근데 얘 몸에서 얘들이 다 크기에는 지금 너무 기운이 없어서요.
깊이 여기 말고요. 이게 이 뿌리잖아요. 여기, 여기 말고 여기까지 깊이 묻어줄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 이렇게 한 이파리씩 나와서 크고 있는 것들은 다 과감하게 다 띄워주는 거예요. 이렇게 띄워주고 삽목하고. 저는 또 번식을 해야 여러분들한테 봄에 여러분들이 찾으실 때 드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제가 그, 아까 청색 화분 맨 처음에 빈 화분 보여드렸죠? 그거 표, 보여드린 거는 지금 다 이렇게 해놨어요. 다 이렇게 해놔가지고 지금 이제 심을 일만 남았는데 이제 그거까지 작업해서 이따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이렇게 다 띄워줄 거예요. 이 단단한 데는 뿌리가 잘 안 내리니까 과감하게 아까워도 그냥 잘라서 버리고, 뿌리가 잘 내려야 활착이 잘 되니까 이렇게 키 큰 것들 요 위에 멀쩡한 순들 다 이렇게 띄어서 새순 받으려고요. 이렇게 누릇누릇한 거는 다 너무 말랐기 때문에 그냥 과감하게 띄워주는 거예요. 띄어서 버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제가 본인 스스로 외목대를 만들고 싶지 않았는데도 환경이 이렇게 됐기 때문에 이제 이게 외목대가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이거를 다 잘라서 이렇게 줄기만 놔두면요, 얘들 못 살아요. 물 빨아 올릴 잎이 있어야 물을 빨아 올려서 얘들이 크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고, 요거 이제 여기 띄워놓은 것들은 다 모아가지고 제가 할 거예요. 이쪽에 한번 봐, 보여드릴게요. 이거 지금 제가 저 청화분에서 다 띄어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청화분에서 다 띄어서 이렇게 요즘 열심히 일하고 있답니다. 여름에 더워가지고 일 안 하고 놀고 있다가 요즘 열심히 일해요. 이거 지금 청화물에서 이렇게 띄어가지고 이렇게 했어요. 요거를 저 이제 이렇게 이쪽으로 한쪽으로 밀어놓고 한번 잘 보여드릴게요. 왜 그러냐면 잎장 하나씩 다 띄면서 하면 시간이 이렇게, 이거는 좀 대가 괜찮게 좋아가지고 잎장이 많이 남았죠. 요런 것들을 저는 지금 어디다 심을 거냐면 난화분 있죠. 길은 난화분에다가 이렇게 척척 늘어지게끔 키우기 위해서 이거 전부 다 지금 난화분이 되는 대로 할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작은 것들은 이제 하나씩 두 개씩 더 하고, 이거 저 아까워서 여기 순 못 잘랐는데 아마 잘라야 될 것 같아요. 뿔, 물을 빨아 올리기 힘들 것 같아서 그냥, 그냥 과감하게 이거 다 띄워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봄에 봄개발 막 빨간 거 찾으시는데 너무 없어가지고 못 판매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다 띄어서 여러분들한테 또 없어요 이 소리도 너무 죄송스럽더라고요. 찾으시는데 또 그래도 하는데 좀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이 봄개발이 생각보다 좀 어렵더라고요.
잘 크다가 그냥 안녕히 가세요를 잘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농가들이 많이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가재발은 또 계절이 다양하게 이제 올해는 조금 늦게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때쯤 개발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제가 판매를 한 것 같은데 지금 올해는 조금 늦어요. 왜냐하면 너무 여름에 더웠기 때문에, 그리고 또 경기가 어렵다 보니까 시장 흐름이 어떻게 될지 몰라서 농가들의, 농가들도 조금 줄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다 떼어서 이제 요거 이거 난분에다 심을 거예요. 이렇게 난분에다 심는데 이렇게 하나 자르고 사이즈 안 맞으면 또 자르고 이제 이렇게 되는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난분에다가 심고 이렇게 하는 작업 또 보여드리고, 요거 띈 것도 작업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럴 때 이렇게 뿌리 이런 것들을 뿌리 여기 절단해 주고요. 항상 나이 먹은 거 뽑았을 때는 두 마디 세 마디까지 꼭 올려주세요. 두 마디 세 마디입니다. 그래서 걔네들이 잘 크게끔 여러분들도 그렇게 해주세요. 이게 지금 다 이만큼 다 떼어놓은 것들이에요. 이거 떼어난다고 떼었는데도 여기 하엽, 하엽이 남아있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외목대로 해서 내년 봄에 제가 이거 잘 키우면 여러분들한테 또 이제 외목대로 된 거 여러분들한테 이제 판매할 거예요. 그러니까 잘 좀 크고 이런 것들은 난화분에 넣고, 이렇게 작은 것들은 풀분에 넣어서 여러분들한테 판매하도록 제가 열심히 키워보겠습니다. 이래서 봄개발을 다 분해해 봤어요. 분해했고 이따가 난분에다가 또 심는 작업 다시 연결해서 보여드릴게요. 새순 따놓은 거를 여러분들한테 이제 삽목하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우리 구독자님들도 잘 하시는데 이거 그때 해보니까 이 삽목은 잘 되더라고요. 삽목은 잘 되는데 여름 나기가 어렵더라고요. 근데 여름도 보니까 묵은 것이 오히려 더 잘 나요. 어린 것보다. 조금 묵은 것들이 더 건강하게 잘 나더라고요. 이렇게 저는 하나, 두 개, 세 개씩 해서 그냥 하나분 만들 거예요. 큰 거는 그냥 세 개나 이렇게 이렇게 큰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은 여기 이렇게 시들었잖아요. 그러면 여기 좀 한 번 더 따서 이렇게 세, 세 개를 꽂을 거예요. 하나분에 쑥 넣어주는 거예요. 넣어줘서 그냥 죽으면 죽은 건 또 뽑아내고 이런 식으로 하기 위해서 좀 넉넉히 꽂아주는 거예요. 왜냐면 두 개 심었는데 하나가 실패하면은 너무 배기 싫잖아요. 그러면은 또 상품이 안 되니까 그냥 많이씩.
많이씩 해서 여러분들도 요즘 삽목하셔도 돼요. 요즘 삽목도 좋고 접목도 잘 되는 시기랍니다. 요즘 부지런하게 뭐든지 하시고 싶은 거 있으면 지금 시도해 보시면 돼요. 분갈이도 그렇고 지금은 아주 아침 저녁 온도 차이가 심해서 식물들이 잘 빨리빨리 성장하지 않기 때문에 이게 뿌리 다 잘라도 수분이 빨리 증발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요즘 이렇게 다 해보시면 좋아요. 꼭 아까 나이 먹은 것들 분갈이 할 때는 꼭 두 마디 세 마디 위로도 꼭 묻어주시고요. 이렇게 이런 거 할 때도 밥이 그냥 수북수북하게 해서 혹시 한 이파리 두 이파리 죽으면 이렇게 뽑아내면 돼요. 왜 그냥 뿌리가 다 각자니까 뽑으면은 걔네들이 또 예쁘거든요. 막 그 이게 누 금방내 죽을 때 보면 막 금방내 그냥 팍 죽는 게 아니고 누래지면서 전초전이 있잖아요. 그때 한쪽으로 이렇게 핀세트 뿌리가 안 오른 상태니까 핀세트 이렇게 잡고 쏙 빼주시면 돼요. 제가 조금 급한 성격이 급하다 보니까 조금 천천히 해야 되는데 그냥 빨리빨리 자꾸 하게 되네. 천천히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잘 안 돼요. 그 타고난 그거는 쉽게 안 바꿔지는 것 같아요. 잔뜩 해서 이렇게 심는 거예요. 꾹 눌러서 그냥 하나하나 심으려면 시간 걸리니까 저는 꾹 누르고요. 만약에 얘네들이 한쪽이 죽었다 그러면 한쪽은 꼭 잡고 한쪽은 쏙 뽑아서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저처럼 많지 않으니까 바쁘시더라도 예, 참참히 잘 보시잖아요. 그럴 때 하나 죽으면 이렇게 꾹 눌러서 심어놓고 얘가 어 하나가 썩네 그러면 이쪽 한쪽을 잡아야 돼요. 한쪽 잡고 한쪽을 이렇게 핀세트를 이렇게 뽑아내. 왜 그냥 안 잡으면 뿌리가 서로 붙어 있으면 얘가 따라 오르거든요. 그러면 또 뿌리 잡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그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지금 이렇게 작업하고 십오 일 정도 있다 물은 주면 좋아요. 가정집에서도 그 정도면 좋아요. 이렇게 해서 지금 구 센티미터 화분에 종, 노, 우리 농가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구 센티미터 화분에 하는데, 이렇게 하면 얘, 얘는 벌써 회색빛이 돌아서 벌써 일 년 이상 묵은 거고, 여기서 뿌리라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요건 띄어서 그냥 버리고 이 연한 순으로만 할 거예요. 뿌리 활착이 빨리 되게. 지금 얘는 이제 이렇게 크잖아요. 이렇게 반쯤 잘랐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묻을 거라서 기장을 이렇게 맞춰가지고 이렇게 쑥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쑥.
이래서 육십 개, 팔십, 어, 이십 개씩이니까 육십 개를 제가 다 했어요. 이렇게. 내년 봄에 얘들이 잘 커서 내년 봄에 삼월 달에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 가정에 빵끝이 웃으며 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삽목을 이렇게 했는데 예쁘게 잘 키기를 기다리면서 <laughs> 요런 건 또 너무 왜소하게 심어졌네요. 아, 저, 제가 하는데도 그래요. 저 혼자 하는데도 어떤 걸 왜소하게 심어주고 어떤 건 많이 심어주고 들쑥날쑥 이렇게 해서 음, 육십 개 심었고요. 이제 제가 요거 한 거 저 난화분에다가 한 서너 개만 심어 보겠습니다. 요 난화분에다가 이제 지금 아까 봄개발을 다 뜯고 이런 것들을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이 나, 난화분은 깊이가 좀 깊어요. 어, 이십육 센티미터. 이십육 센티미터고 요 안에 넓이는 십일 센티미터네요. 근데 요 날개로 이렇게 치면은 십칠인데 요 안에 화분 사이즈만 보면 십일 센티미터. 여기다가 제가 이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근데 얘가 지금 워낙 묵둥이라서 밑에는 이제 거친거친한 폴라이트 한 삽 넣어주고요. 이제 폴라이트를 섞는 게 아니고 저는 이제 이번에는 이 상토를 조금 더 넣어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워낙 묵은 뜬컬이라서 뿌리 활착이 했을 때 마사보다는 요 상토 부분으로 뿌리가 더 잘 가거든요. 그래서 저 나름대로 그냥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삽 더 넣고요. 이렇게 하고 그냥 요거는 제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뿌리 안 받고 여기 두 마디, 세 마디, 네 마디에서 뿌리를 받으려고 좀 깊이 넣어줄 거예요. 깊이 이렇게 넣어주고 상토가 좀 많이 들어가게끔 했어요. 하고 이제 이렇게 해서 톡톡 하면 이제 이거 심은 건 다 됐어요. 다 된 거에다가 위에 그 거-, 이제 좀 거친거친한 것들 한 삽 더 얹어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 했어요. 자, 농장에서 놀 거니까 이 아이는 이제 제가 뭐 마사 같은 건 깔지 않고 이제 이거 다 된 거거든요. 근데 지금 얘는 제가 속, 속, 섞지를 않았어요. 다 따주려니까 이제 너무 싱싱해서 아까워서 안 했고, 요 이제 좀 다 뜯은 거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안에 깔명은 다 깔았어요. 요거는 지금 아까 깜정 화분보다 조금 낮아요. 예. 십사 센티미터 높이가. 자, 요것도 밑에 좀 거친거친한 거 넣어주고요. 또 상토, 이렇게 상토 여기다 좀 더 섞어서, 그냥 이게 정석이 아니고 그 저도 이거를 농사를 접은 사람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하고 같이 유튜브 찍으면서 이제 하는 거라서 저도 이제 이렇게 시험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 생-, 제가 이제 다육이 농사라든지 다육이는 많이 했으니까 그런 것들도 이게 나이가 먹은 뜬걸에서는, 묵은 뜬걸에서는 뿌리 내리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여기서 안 받고, 여기서 이제 나중에 나오면 좋지요. 그것처럼 좋은 건 없지만 여기서 받으려고 안 하고 빨리 나오는 두 마디, 세 마디 두 번째나 세 번째에서 받으려고 조금 깊이 심어줘요. 요거는 다 제가 아까 땄어요. 소금을 한 거예요. 요거를 이제 상토 이제 많이 섞은 걸로 이렇게 위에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지금 심는 거는 아주 쉬워요. 지금 이제 요, 요 아이들은 이제 키우기 위해서 제가 새로 뿌리에 활짝 받으려고 심는 거라서 이제 심는 작업은 이렇게 간단하게 끝났거든요. 이렇게 간단하게 끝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요즘 이렇게 해주시면 아주 좋아요. 이렇게 해주시면 아주 좋으니까 요즘 계절이 그러니까 심고 물은 주셔도 아무 소용 없어요. 얘네들이 뿌리 활착이 안 됐으니까요. 대신 너무 뜨거운 베란다에다 놓지 마시고요. 반그늘에 놓으세요. 왜 그냥 뿌리를 다 절단하고 새 뿌리 날 때까지 이 묵은 특허는 한, 한 달은 기다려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는 보름에서 이십 일 지난 다음에 물을 땅이 촉촉하게만큼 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새 뿌리가 날 때 그 영양소를 빨아먹게끔 물을 너무 흥건하게 주는 게 아니고 촉촉할 만큼, 촉촉할 만큼만 주고 반그늘에다 놓으세요. 반그늘에다가 이렇게 막 오늘같이 햇볕이 좋은 날 베란다 땡끈에다 놓으면 이 뿌리가 없고 물바람을 못 하니까 이, 이 잎장이 얇게 배치장처럼 마르잖아요. 그러면 재생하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늘에다 놓으시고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봄개발 두 화분 분해한 거 이렇게 다 했어요. 이렇게 화분에다가 난화분에다 두고 좀 잘생긴 거 네 개 심고 또 그렇지 않은 것들은 이렇게 풀분에다가 쭉 다 심어서 해놓고 이렇게 잎꽂이까지 다 끝냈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을에 행복한 날 되십시오. 행복하십시오.